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재아저씨 만무득입니다. 예, 오늘 추석 마지막 날인데 예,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또 막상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니까 내일부터 출근하셔야 되는데 오늘 충분히 예, 휴식하시고 내일 또 새로운 마음으로 즐겁게 예, 본업에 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개업을 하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예, 명절을 맞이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한가할 줄 알고 가족들하고 좀 맛있는 거 해먹고 예, 밀린 일 또는 뭐 인터넷 사업들 그런 거 한번 더 열심히 한번 치중해 보자라고 생각했는데 많이 오셨어요. <laughs> 예, 연휴 기간에 정말 많이 오셔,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바쁜 예, 며칠을 보냈습니다. 굉장히 나름대로 뜻깊은 나날들을 보냈고요. 예, 연락을 미리 안 주시고 오시는 경우도 이제 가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부재 중이거나 저희 교육생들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데 일주일에 거의 매일 교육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좀 교육생들이 결석을 해야 되는데 절대 결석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에 이제 방문하시게 되면은 정말 먼 길 오시면서 기대를 하고 오시는데 제가 최선을 다하지 못할까봐 그게 가장 예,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미리 전화 주시고 오시면은 제가 오시는 그 즐거움, 가실 때는 두 배 이상, 세 배 이상 느끼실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꼭 연락 주시고요. 마스크 꼭 예, 가실 때까지 착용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제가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산이죠. 우리가 이거를 도봉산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네, 우리 집 앞에 있는 산이에요. 자, 이 도봉산에는 정산 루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이게 공식적인 루트겠죠. 뭐 어느 쪽은 올라가든 한 대여섯 가지는 사람이 올라갈 수 있게끔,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등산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모든 경로는 비등산로로 예, 규정이 돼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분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예, 버스 정류장에서 딱 내려서 여기서부터 걸어서 예, 한 방에 올라갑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 코스로도 올라가 보기도 하고요. 또는 이 코스로 가고 다른 능선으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굉장히 자유자재예요. 그런 분들을 우리가 분재로 비하면 분재 고수라고 하죠. 자, 그럼 우리 분재 초보분들은 어떻게 등산을 할까요? 만약 혼자 등산을 하신다면 오랜만에 예, 철수가 마음을 먹고 등산을 하려고 올라가다가 너무 힘들어. 예, 그래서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갑니다. 조금 더 올라가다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다시 되돌아 내려옵니다.
예, 아, 등산은 나랑 맞지 않아. 또는 삼삼오오 친구끼리 올라가다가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 백숙집이 보여요. 백숙집으로 빠져서 막걸리 마시고 저녁에 내려버립니다. 예, 올라가지를 못해요. 예, 또 어떤 분은 정말 열정적으로, 예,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지만은 체력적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요. 예, 결국 정상을 보지를 못해요. 이 정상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예, 서울시 전체의 예, 광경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시야를 굉장히 넓힐 수 있는 모든 것이 내려다 보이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 초보 분재인들이 이곳에 올라가서 한 번만 보신다면은 굉장히 분재가 쉬워질 텐데 올라갈 길이 없어요. 자력으로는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교육 또는 조언자의 조력을 받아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조력자가 손을 잡고 예, 밑에서 초보 분재인을 끌어줍니다. 자, 여기까지만 오면 정상입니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 같이 갑시다. 응원 독려하면서 억지로 억지로 끌고 올라와서 정상에 딱 내려다 주면은 이 초보 분재인은 아마 예, 그 다음에는 자기 혼자서 올라갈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이 한 번의 등산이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자, 근데 받지 못하는 초보 분재인들이 처음에 시작하실 때 우리가 이 스타트 라인을 뭐로 생각하시냐면은 예, 실생으로 생각합니다. 왜 실생으로 생각하냐고 제가 여쭤보니까 자기들은 나무를 너무 많이 죽인대요. 예, 그래서 나무에 오천 원, 만 원짜리도 굉장히 큰 데미지로 다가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죽여버리면 예, 감당을 못하니까요. 그리고 몇 번 죽어본 경험이 있으면은 절대 예, 좋은 나무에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어차피 살리지도 못하는데 내가 저걸 갖고 가서 어떻게 키워. 예, 그런 예, 진짜 현실적 문제에 봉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했어요. 왜 나무를 죽일까? 예, 가장 가, 이유는 간단해요. 물을 안 주기 때문에 죽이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예, 물주기에 대해서 제가 세 편에 나눠서 말씀을, 관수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 분재를 자꾸 간엽하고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한 번 주면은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분재라는 개념은 반려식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식물을 하나 입양한다고 생각하면은 개 한 마리 데려온 거랑 똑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굉장히 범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개 즐거워서 키우면서 개밥 하루에 두 번 주는 거랑 내가 식물 좋아서 키우면서 물 하루에 한두 번 주는 거 별반 틀리진 않습니다. 단지 관심도라든가 내가 얼마만큼 거기에 예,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작은 식물, 예, 뭐 금액은 상관없습니다. 오백 원짜리든 천 원짜리든 만 원짜리든 일단 이것을 내가 살리고 보자를 명확하게 실천을 하시고 약 일 년 정도 잘 살리고 나면은 예, 그 다음부터는 또 다음 영역이 생겨요. 또는 조력자나 좋은 사람의 조언을 받아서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한다면 그 시기는 굉장히 짧아지죠. 그래서 예, 단계를 밟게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게 무서워서 실생 또는 씨 뿌리거나 묘목이나 삽목으로 하게 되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혼자서 완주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겁니다. 예, 씨를 뿌려서 소재를 만들고, 예, 소재를 예, 중감상목까지 올리고 감상목까지 만들어요. 이 과정을 각 십 년이라고 우리가 계산을 해요. 십 년, 십 년, 십 년. 예, 그래서 씨를 뿌려서 하나의 감상이 하기 정말 좋은 나무를 만드는데 삼십 년을 잡았을 때 혼자서 모든 걸 다 한다면 삼십 년이 걸려요. 하지만은 이 씨 뿌리고 실생하는 것을 전문가, 우리보다 정말 잘하는, 분재를 정말 열심히 해서 모든 걸 다 아시는 분들이 씨를 뿌려서 농사를 십 년 동안 열심히 지으세요. 그분들 거를 우리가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이십 년이 걸리는 겁니다. 또는 이 소재를 가지고 땅에서 올라온 소재를 가지고 분해서 십 년 키우면서 기본 가지를 받아낸 가지를 받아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또 십 년이 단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십 년은 전문가에게, 이 십 년은 다른 전문가에게, 그리고 이 십 년은 우리가 만들어서 일단 도달해서 꼭지점에 한번 올라가 보자 그거죠. 그래서 올라가서 세상을 내려다보고, 아, 나무가 어떻게 만들어진가 해, 원리와 이해를 이 안에서 배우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내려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실생을 하시면은 실생이 한결 쉬워지고 정말 재밌어지고 나무 안 죽이고 체계적으로 잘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이 영역에 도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요, 나머지 이십구 년 삼백육십사 일을 다 상상을 해야 돼요. 아무 데이터도 없어요. 그냥 단지 씨를 뿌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일 년 기다려, 이 년 기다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얘가 자라야지 뭘 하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정말 치열하게 그 기간을 보낸다면은 나중에 여기 왔을 때는 온갖 상상과 여러 가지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해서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여기서부터 시, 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구간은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 쉬운 구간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 구간도 다 어려운 구간이지만은 우리가 분재로 접근했을 때 가장 효율적이고 내가 가장 성과를 볼 수 있는 구간은 바로 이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재를 처음 시작하신 분한테 죽이지 않는 법을 가르치고, 그리고 나무가 예, 성장하고 잘 크는 법을 예, 습득시켜 드린다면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단기간에 습득을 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또는 여기서부터 역으로 다시 끄집어 올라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돼서 만나서 이 이십 년이라는 기간이 십 년 또는 오 년, 정말 짧으면 삼 년 안에 압축이 돼버려요. 그렇게 되면은 나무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굉장하게 예, 빨리 습득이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 좋습니다. 예, 집에서부터 도봉산까지 걸어가는 거 추천드려요. 하지만은 나의 역량, 나의 여건, 나의 목표에 맞게 체계적으로 한다면은 그게 굉장히 빨리, 예, 쉬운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좀 다방면으로 연구하셔가지고 예, 너무 밑에서 너무 위에서 집착하지 마시고 여러 군데에서 예, 도전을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예, 좋은 공부법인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두 짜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 년 된 실생으로, 예, 삽목을 해서 만든 거고요. 하나는 거의 뭐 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정성으로 키운 나무입니다. 예, 이 나무로 수세 조절은 굉장히 쉬워요. 예, 설명도 쉽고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내가 조금만 건드리고 작업을 해도 수세 조절이라는 걸 금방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나무로 수세 조절을 이야기하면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죠. 왜냐? 이 나무는 앞으로도 한참 커야 돼요. 지금 뭔가를 잡아 뜯어서 억제시키거나 해서는 안 되는 나무라는 거죠. 계속 키울 수밖에 없는 나무. 우리가 시간으로 기다려야 할 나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무도 하시면서 이런 나무도 어느 정도는 이거보다 훨씬 더 안 좋아, 안 좋거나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수세 조절을 하면서 내 눈으로, 예, 윤곽으로 상상이 아닌 현실로 볼 수 있는 나무를 옆에 두고 작업을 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좀 쉬워져요. 그래서, 예, 최소한, 예, 내가 처음부터 키운 나무 또는 어느 중간 정도에 올라있는 나무, 이런 나무를 동시에 병행해서 같이 배양하신다면, 물론 죽이지 않아야 됩니다. 예, 죽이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은 이렇게 공부하는 거 그렇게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수세 조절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 그래서 이 수세 조절에 대해서, 예, 그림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어, 이 수세 조절을 지금 그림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제가 삼월부터 사월까지, 예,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예, 오늘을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예, 그때 보여드릴 수도 있었는데 그때 보여드리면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미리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설명을 드리고 그 영상을 보신다면은 아, 저래, 저래서 저렇게 수세 조절이 되는 거가 눈안으로 확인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 제가 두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섯 개 눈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예, 설명을 드렸어요. 이렇게 맞추고 싶다. 예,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뻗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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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뻗어가고, 예, 어떻게 맞히는지 방법을 제가 다 설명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거는 이론일 뿐이에요. 실제로는 이렇게 벌어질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여러 가지 변수가 많습니다. 우리가 도봉산을 한번 올라가더라도 한 번 올라간 길을 똑같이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예, 발자국, 보폭도 다 틀리고 우리가 밟는 그런 것도 다 틀려요. 또는 일 미터 옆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다 틀립니다. 나무도 똑같은, 우리가 아무리 억제를 한다고 해서 그렇게 자라주진 않아요. 여기서 나무의 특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고 갈게요. 자, 나무 상태가 이렇게 있어요. 가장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이 정화가 여기까지 가는 거는 정말 누워서 떡 먹기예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정아가 이 밑에 애들한테 크지 말으라고 억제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약을 먹여요. 무슨 약이냐면은 예, 성장을 못하게 하는 호르몬을 먹여버립니다. 다. 이거는 애가 먹이는 게 아니라 나무가 나머지 애들한테 먹여서 성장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아만 예, 자유롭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원리가 이 나무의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아만 성장하는 정아우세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 쉽게 도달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두 번째는 도달하기가 힘들고, 세 번째는 더더욱 힘들고, 네 번째는 정말 힘들고, 다섯 번째는 안 자랄 수도 있습니다. 과연 얘네들을 어떻게 여기까지 도달시킨가를 우리가 유추를 해보자는 거죠. 어떻게 유추를 하느냐? 첫 번째 애는 가만히 놔둬도 결국엔 여기까지 가요. 조금만 방심하거나 빈틈이 생기면은 무조건 크기 때문에 애는 여기까지 가는 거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에 뭘 걱정해야 되냐면은 애가 여기에 도달 안 하도록 걱정을 해야 돼요. 즉, 애는 여기서부터 철저하게 억제를 시켜버린다는 거죠. 너는 크지 마. 계속 잘라버립니다. 예, 계속 억제를 해줘요. 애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지 못하게 거의 매일 예, 아침마다 보면서 그냥 계속 억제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되면 둘째가 확연하게 커지기 시작해요. 자, 이 둘째가 달리는 속도가 시속 이십 킬로미터가 됐습니다. 네, 자동차로 비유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시속 삼 킬로미터예요. 갈만 하면 브레이크 밟아버리고 갈만 하면 브레이크 밟아버리기 때문에 잘하려고 해도 뒤에서 뒷덜미를 탁 잡아버리면 멈춰버리는 그런 형상이에요. 힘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둘째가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기 시작해요. 한 요 정도 가면 삼십 킬로미터, 요 정도 가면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될 거예요. 만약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면요, 이 둘째보다, 첫째보다 둘째가 더 세져요. 결론은 얘네들 못 커요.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입니다. 애도 시속 이십 킬로미터 가면은 여기서 브레이크 밟아버려야 돼요. 왜 밟을까요? 정아보다 조금 더 큰 걸로 만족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면 셋째가 자라요. 그럼 셋째가 시속 한 삼십 킬로미터 될 때까지 놔둬요. 그러다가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넷째가 나옵니다. 전제 조건은 뭐예요? 얘네들 계속 밟고 있어야 돼요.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넷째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 될 때까지 가만히 놔둬요. 그래서 여기서 밟고 나면은 여기서 나머지 애가 어떻게든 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끝점을 바라보고 다 맞히면 절대 애는 크지 못하지만은 이런 상황이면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넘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다 브레이크 밟으면 멈춰요. 그렇기 때문에 애는 슬슬슬슬 시속 이십 킬로미터든 삼십 킬로미터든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천천히 커서 예, 시속 사십 킬로미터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가장 먼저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때 애를 풀어주면은 애가 자라고요. 애를 풀어주면 애를 애가 자라요.
예, 맞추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무슨 원리인지 아시겠죠? 예, 우리가 끝선만 바라보고 하는 게 아니라 사전에 미리, 예, 안배를 하는 거예요. 정말 강한 애는 처음부터 억제를 시키고, 예, 두 번째 강한 애는 조금 억제시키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 애를 어떻게든지 끄집어 당기는 그 기술이 바로 수세 조절이에요. 예. 강한 애들은 억제하고 약한 애들은 건드리지 않는다. 마지막에는 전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는 거의 끝에서 건드렸고, 예, 이런 원리라는 거. 굉장히 쉬워요. 우리가 응용만 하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가 선에 맞추는 연습을 했지만은 조금 더 뒤로 물러오면은, 예, 이렇게 사전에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자, 이렇게 키우시는 분이 있어요. 가장 보편적으로 키우는 방법입니다. 야, 니네 마음대로 커. 하면 막 커요. 네, 막 커요. 그리고 여기서도 또 파생되고, 여기서도 파생되고, 네, 막 커서 다 넘어요. 네, 다 넘습니다. 자, 그럼 어떡할까요? 자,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줘요. 야, 잘랐어요. 자, 만무득님, 만무득님 방법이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요? 이렇게 해도 우리가 다 맞췄잖아요. 하지만은 여기서 문제가 있죠. 저는 이 끝선에 맞췄을 때 모든 나무의 힘이 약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로 맞춰요. 오 킬로미터에서 시속 십 킬로미터로 굉장히 저주행으로 맞춰놓습니다. 근데 지금 이 나무는 어떨까요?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어요. 네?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가 끊어버린 거예요. 자, 브레이크가 잡힐까요? 안 잡히죠? 다시 여기서 재차 엄청나게 세게 튀어나옵니다. 이해가 되실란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정도 되면요, 여기가 가지 굵기가 엄청나게 굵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 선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 굵은 가지 가지고 여기서 끊어버리면은 정말 보기 흉한 형상이 된다는 거죠. 여기에는 마무리 시점이지 중간 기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브레이크를 잡아서 천천히 천천히 가지를 파생하면서 아름답게 키워야 되는데, 여기서 땅땅 잘라버리면은 이거는 브레이크가 잡히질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힘들이 집중이 돼 있는데 과연 안에 있는 가지들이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아까 생-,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그 세수다조보다 지금 몇백 배 어려워져 버렸어요. 예. 결국 이런 것들 다시 되돌아가서 여기서 잘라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이 상태로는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르는 기법은 어디에서 많이 쓰냐면요, 아파트 화단 한번 보세요. 이제 아파트 대부분 사시니까 거기 보면은 그 조경용 향나무가 있습니다. 조경용 향나무 심어놓으면은 처음에는 앙상해요. 굉장히 앙상합니다. 하지만은 우리 조경수 아저씨가 이렇게 키우고 싶은 거예요. 예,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막 자라게 놔둬요. 그럼 막 엄청 막 솟구치고 가을 되면 막 여름 되면 막 엄청나게 돼요. 그럼 어떡합니까? 가위로 전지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맞춰서.
왜 이렇게 할까요? 이런 나무는 외관만 중시하기 때문에 누가 들어가서 속안을 보지 않아요. 그리고 잎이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외관만 와 멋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우리가 조경수라고 그래요. 분재라고 하지 않습니다. 조경 목적으로 멀리서 바랐을 때 아름답기만 하는 거지 디테일하거나 뭐, 예, 가지가 섬세하거나 그런 게 전혀 필요가 없다는 거죠. 또한 우리가 필요한 가지 필요 안 한 가지를 구분할 필요도 없어요. 이 나무는 여기서 나온 가지는 모두 다 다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우리가 분재에 쓰는 거는 계획적이고 계획적으로, 예, 만들 가지 안 만들 가지 다 구분해서 쓰잖아요. 이렇게 만들면은 나무가 굉장히 볼만한 게 못 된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관으로 이렇게 자르는 방법은 수세 조절이 아니라 외형 작업이에요. 예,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예, 그거를 인지하셔야 이 수세 조절을 올바르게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조금 이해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나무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예, 곰, 곰솔인데요. 오늘 우리 교육생 나무인데 교육생이 오늘 일 차 작업을 했어요. 어떤 작업을 했냐면은 전체를 똑같이 맞추는 작업을 했습니다. 즉, 예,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비슷하게끔 조절을 한 거죠. 자, 이 상황에서는 이 나무가 대부분의 가지들이 똑같아졌어요. 이걸 보고 우리가 수세 조절을 했다는 거죠. 예, 수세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은 이 각 잎들의 광합성이 중요하거든요. 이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잎들이 필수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잎의 양이 가지의 힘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잎수를 조절해서 이렇게 비슷하게 맞춰놓으면은 지금 이 순간에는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놔두면은 우리가 시월, 십일월 또는 십이월 갔을 때는요, 머리 부분이 다시 세지고 하단에, 예, 햇빛을 잘 못, 보지 못하는 부분은 또 다시 약해져요. 그렇게 되면 또 불합리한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늘 이 하단보다는 머리 부분이 좀 약한 상태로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차 작업은 이 머리 부분을 좀 더 덜어내고 중간 부분은 약간만 덜어내고 하단 부분은 건드리지 않는, 예, 역행 현상을 우리가 만들어낼 거예요. 그런 식으로 겨울을 보내고 봄에 되면은 봄에 다시 이렇게 밸런스가 맞아 떨어집니다. 그때 우리가 또 밸런스 맞추는 작업이 약 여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작업이 있습니다. 모두 다 수세 조절이에요. 우리가 봄철에 새순이 나오는 순꺾기라든가 또는 예, 뭐 단엽법이라든가 그런 모든 것들이 수세 조절이라는 작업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장가지를 많이 늘린다든가 아니면 뭐 잎을 짧게 만든다든가 그런 것들은 부수적인 문제고, 예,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리가 수세를 올바르게 맞춰서, 예, 가지들을 모든 힘을 균등하게 맞춰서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죠. 현재 이 나무의 완성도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앞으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올라갈 건데 이 정도 보이는 나무니까 우리가 수세 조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묘목으로 우리 이야기, 수세 조절을 이야기한다면은 굉장히 이제 설명하기도 어렵고 기다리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만든 나무로 세력 조절에 대한 이해를 마치고 나면은 우리 묘목도 정말 재밌게 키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묘목으로 설명드리기는 너무 오랜 과정을 제가 예, 초반, 중반, 종반을 너무 오랫동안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도 다 상상력으로요. 그러니까 공부가 잘 되질 않아요. 오늘 공부한 거는 내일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작업하면 일주일에 변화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교육이 재밌는 거고 내가 보람이 있는 거예요. 예, 변하는 나무, 예, 내가 만졌을 때 점점 좋아지는 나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분재 취미를 풍요롭게 만드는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너무 어려운 이야기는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예, 제가 수세 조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수세 조절을 또 잘못 이해하고, 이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 수세 조절은 각 가지 간에 예, 가지고 있는 본연의 힘을 가지고 제가 조율하는 걸 보고 수세 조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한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의 세력을 우리가 백이라고 가정을 해요. 백 퍼센트입니다. 예, 그런데 이 세력을 가지고 이 힘을 가지고 우리가 조절을 해야 수세 조절인데 이 힘을 칠십 퍼센트까지 다운을 시키면서 조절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예, 나무의 본연의 힘을 줄여가면서 조절을 하는 방법이죠. 예, 결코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늘 가급적이면 이 백 퍼센트의 건강도를 맞춰놓고 우리가 수세 조절을 통해서 나무를 관리해야지, 예, 나무의 본연의 힘을 다운시키면서 예, 관리하는 방법은 예, 나무에게 데미지를 줘요. 지금 당장 일 년, 이 년, 삼 년 후에 그 안에서는 크게 성장이 나타나지 않는데, 예, 어느 날 갑자기 사 년, 오 년, 육 년 지나다가 갑자기 세력이 급하강, 급하강을 합니다. 예, 회복을 못해요. 왜 못하느냐? 이때 데미지 받은 것들이 중첩되고 쌓여서 갑자기 꺾어 들어간다는 거죠. 이것은 오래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한두 번씩 다 겪어본 내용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을 낮추는 기법들은 안 사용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이게 당장 눈앞에서 우리가 잘못, 예, 작업을 해서 나타나면 상관이 없는데 안 나타나요. 그게 문제인 거죠. 훗날 나타납니다. 계산서로 날라와요. 언젠가 보면은 칠 년 전에 당신이 무슨 작업을 해서 이렇게 나무의 세력이 떨어졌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셔야 됩니다. 대가는 엄청난 수세 하락이나 죽음입니다. 예, 깜짝 놀랄 일이죠. 그래서 항상 나무는 백 퍼센트 건강함 속에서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이것을 명심하는 것만이 건강한 나무를 오래도록 내가 사랑하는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예, 제가 영상으로 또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거 예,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건 아마 다음 편이 될 것 같아요. 예, 이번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편 제가 그거 잘 준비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업로드해서 동영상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예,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추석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본격적인 단풍의 시즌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예, 단풍 시즌이 예, 시작되면은 또 작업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예, 교육 내용도 간간히 하면서 제가 또 그 작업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도 유튜브 열심히 촬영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예, 많이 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